박해일 씨 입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역시 남자라 그죠? 김하늘 씨 먼저 들어가라. 오늘 관객이 없기 때문에 박수 소리 대신 박해일 씨 소리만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류승룡 씨, 네, 들어갔습니다. 신인 여우상. 네, 작년, 재작년, 재작년. 자, 네. 분홍색 반죽, 네, 푹.
별다른 의미는 없고요. 이쪽으로 하고 싶었습니다.
담그면서 이렇게 카메라 쪽으로 보면서 미소 짓기가 좀 쉽진 않은데, 네. 시원한 광동어 구사 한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어둠도 보덤비요. 뭐 드러내야 할 만한 아차쿠피아오 뭐 이런 건데요.
아, 아차쿠피아오.
네.
청룡영화상 트로피라는 건 어떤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무래도 제가 이 일을 하면서 어떤 저한테 작은 쉼표 같은 느낌이기도 하고요.
네. 네네.
또 어떤 면에서는 보이지 않는 책임감일 수도 있고요. 이렇게 좋은 점과 부담되는 점을 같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선물 같은 느낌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우리 선생님은 어느 장르와 내가 가장 잘 맞는다고 생각하십니까?
몰라요.
네. 네. 그걸 지금 좀 보여주시기 그러면 그러시죠?
아유, 지랄고 자빠져. 어머 어쨌거나 환장하겠네.
네. <laughs> 자, 그 텐션 그대로.
네.
네.
어머 어쨌거나 그냥 환장하겠어야.
환장이요?
네.
정말 어쨌거나 환장하겠어요.
아유, 지랄하네. 안 돼, 이렇게 해갖고.
카사노바의 필수 매력은 어디서 나오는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뭐 배려? 배려와 여유 뭐 그런 것 같은데요.
네.
섬세함?
어떤 스타일이 있습니까? 선호하는 이상형.
<laughs> 갑자기. 글쎄요. 글쎄, 저는 좀 성실하고 좀 열정적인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나이 차이는 몇 년 차이까지 보십니까? 지금 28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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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차이는 몇 년 차이까지 보십니까?
글쎄요, 사랑하게 되면 나이 차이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저랑 비슷한 또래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김하늘 씨는 선배 언니로서 뭘 본받고 싶으세요?
꾸준히 활동하시는 모습에서 또 본받는 점도 크고요. 또 워낙 좋아했던 선배님이라 예전부터 작년에 만났을 때 좀 많이 떨렸었는데 네, 올해 이렇게 또 뵈서 너무 반갑고요.
네.
네.
애니팡 아직도 하시는지.
예, 끊었고요. 한동안 좀 금단 현상 때문에 힘들었었고. 예.
네, 그리고 우리 홍수민 씨도 그렇고요. 여기서 또 들떠이게 만든 이 리얼 쇼크 토크죠. 바로 쇼크 토크죠. 쇼크 토크라고 이렇게 많이 부탁드리겠고, 그리고 출연을 류승룡 배우는 거기에서 한 오늘 정신여정 얘기 또 출연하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들 홍보해 주시고요.